이항 정리해서 그 앞에 나오는 계수들을 이항 계수라고 얘기하고 그 이항 계수가 가지고 있는 아주 특이한 성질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a 플러스 b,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삼 에이 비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자, 그럼 숫자만 따지면 숫자 얼마야? 계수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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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일, 삼, 삼, 일. 맞아요? 얘만 숫자만 써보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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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일, 삼, 삼, 일. 됐습니까? 근데 얘를 조합으로 쓰면 한 개 중에 빵 개, 한 개 중에 한 개, 두 개 중에 빵 개, 두 개 중에 한 개, 두 개 중에 두 개, 세 개 중에 빵 개, 세 개 중에 한 개, 세 개 중에 두 개, 세 개 중에 세 개. 무슨 말이냐면 얘는 세 개 중에 하나도 안 뽑은 거. 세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두 개, 세 개 중에 세 개. 맞아요? 그게 얘야. 이걸 숫자로 쓴 게 얘. 특징 잘 봐. 삼 씨 일 더하기 삼 씨 이는 사 씨 이가 됐다. 반장 공식이라는 거 있었어. 그럼 잘 봐봐. 그 밑에 보면 사 씨 영, 사 씨 일, 사 씨 이, 사 씨 삼, 사 씨 사 이렇게 나올 건데 특징 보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요거 요거 두 개 더하면 얘 되지. 요렇게 두 개 더하면 얘 돼. 얘가 특징이야. 그러면 위에서 두 개 더한 게 밑에 게 돼요. 밑에 누구 나오게? 일, 사, 육, 사, 일. 그 밑에 누구 나오게? 일, 오, 십, 십, 오, 일 나온다고. 특징 잘 봐봐. 얘랑 얘 더하면 얘가 나온다고. 반상 공식. 되고 있어? 무슨 말인지. 얘랑 얘 더하면 누구 나오게요? 오 씨 이. 그게 누구냐 하면 사 씨, 아, 오 씨 영, 오 씨 일, 오 씨 이 이런 형태로 나와. 됐습니까? 아, 이 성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또 특징 봐봐. 일부터 출발해서 쭉 밑으로 내려가면 봐봐 얼마니? 십이지. 그게 다시요. 일, 삼, 육, 십. 다음 얼마게? 이십이지. 자, 밑에 거 써볼게. 일, 육, 십오, 이십, 십오, 육, 일이지. 요렇게 더한 게 이렇게. 뭔 특징이냐면 요렇게 더하다가 구십 도로 띡 꺾인 게 답이라고. 요렇게 더하다가 구십 도로, 아니 똑같은 거잖아. 요렇게 더하다가 구십 도로 띡 꺾인 게 여기 답이라고. 혹시 하키 아니? 아이스하키? 하키 스틱이라는 모양처럼 보인다 그래서 하키 스틱 수열이라는 형태로 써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키 스틱. 하키 스틱.
중요한 형태는 아닌데 문제에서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용어를 그냥 붙인 거야. 하키스틱 수열이라고 이런 형태로 얘기할 거야. 됐습니까? 자, 어디다 쓰이는지 조금 이따 이제 문제 풀면서 보여줄 거야. 자, 또 하나의 특징. 잘 봐봐. 요거 더하면 얼마니? 이. 요거 더하면 얼마니? 사가 혹시 이의 제곱이니?
네.
더하면 얼마니?
예, 세제곱.
팔인데 이의 세제곱이야. 그게 얘네의 계수를 더한 게 얘야. 됐어? 그러면 얘는 사 차에서 나온 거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밑에 A 플러스 B의 네 제곱에서 얘가 나온 거야. 더해봐라. 얼마겠니?
예.
하나마나 이의 네 제곱이겠지. 됐습니까? 자, 그럼 또 특징 봐봐. 더해봐. 십육. 더해봐. 십육. 이거 전체 더하면 얼마게? 이의 오 제곱 삼십인데 홀수 번째만 더하면 이의 사 제곱. 짝수 번째만 더해도 이의 사 제곱이 됩니다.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자, 마지막 특징. 이의 오 제곱은 오 차에서 나온 걸 거야. 근데 오 차는 홀수차니까 항이 몇 개가 나와? 여섯 개, 짝수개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짝수개일 때 반 잘랐을 때 일, 오, 십, 일, 오, 십 좌우 대칭. 그럼 당연히 앞에 거 세 개 더한 거랑 뒤에 게 세 개 더한 게 똑같겠지. 무슨 말 이해됩니까?
네.
다시요. 일, 육, 십오, 이십. 얘는 전체 몇 개야? 일곱 개지. 그 일곱 개는 반반 똑같이 자를 수 있는 구조가 안 나오잖아. 됐어요? 근데 만약에 여덟 개가 나왔다면 반 잘라서 앞에 거 네 개랑 뒤에 거 네 개가 좌우 대칭이니까 값이 똑같다고. 됐습니까? 되고 있어요? 자, 봐봐. 어디서 나온 거냐면 얘에서 출발합니다. 일 플러스 x의 십 제곱. 어떻게 나오더라? 일은 곱하나 마나 관심이 없으니까 어떻게 나와? 십 씨 영, 십 씨 일, x의 일 제곱, 십 씨 이, x의 제곱해서 땡땡땡 어디까지? 십 씨 십에 x의 십 제곱까지. 아니? 자, 한다. x에다 일 넣어봐. x에다 일 집어넣으면 이의 십 제곱 되지. x에다 일 집어넣는 순간 x가 싹 다 사라진다. 맞아? 그럼 누구 나오냐면 십 씨 영, 십 씨 일, 십 씨 이, 땡땡땡땡, 십 씨 십. 무슨 말이냐면 아까 이런 것처럼 십 제곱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십 제곱에 해당되는 숫자만 쫙 계산해 보면 얘가 된다고. 그걸 다 더하면 이의 십 제곱이 된다. 그럼 n차를 다 더하면 이의 n제곱이 되겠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요. 뭐가 되겠어? 어, 빵이 되지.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십 씨 영은 그대로고요. 마이너스 십 씨 일 플러스 십 씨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될 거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엇갈려서 맨 마지막에 짝수니까 플러스 십 씨 십이 된다. 잘 봐봐. 숑숑 두 개를 더하면 이에 더하면 이의 십 제곱 되고, 그러면 홀수 번째가 다 날라가고 누구만 돼? 십 씨 영이 몇 개? 두 개. 십 씨 이도 두 개. 그럼 땡땡땡땡 짝수 번째가 다 두 개씩. 맞아? 그러면 십 씨 영 더하기 십 씨 이 더하기 해서 짝수 번째 십 씨 영, 십 씨 십만 계산하면 그렇지, 이의 두 제곱 되는 거야. 되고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이번엔 두 개를 빼버리면, 빼면 얼마 나오니? 똑같이 이의 십 제곱 되는데 빼면 누가 돼? 짝수 번째에 나오는 값들이 없어지고 누구만 돼? 홀수 번째 값만 나와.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전체 나오는 형태에서 일 플러스 x의 n제곱을 전개한 게 엔씨 영, 엔씨 일, x의 일 제곱, 엔씨 이, x의 제곱해서 엔씨엔, x의 n제곱 된다. 맞아? 자, x에다 일 집어넣으면 이의 n제곱 되고 엔씨 영 플러스 엔씨 일 플러스 엔씨 이 플러스 땡땡땡 엔씨엔이 된다. 자, 한국말로 뭐야? 이런 걸 뭐라 그래? 계수라고 얘기한다. 됐어요? 한국말로 이항 계수의 총 합은 이의 n제곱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이 모양을 보고 따라갈 수 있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어, 빵 된다고. 그러면 엔씨 영이 마이너스 엔씨 일이 되고 플러스 엔씨 이가 되고, 그럼 맨 마지막에 n번째 값이 짝수면 플러스가 될 거고 홀수면 마이너스가 될 거고, 어찌됐건 그 결과는 빵이 된다. 그럴 때 두 개를 순서대로 더하면 엔씨 영, 엔씨 이, 엔씨 사 짝수 번째에 해당되는 값들의 두 배가 나오는 형태다. 맞죠? 그래서 짝수 번째 계수의 합은 얼마가 돼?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홀수 번째 계수의 합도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주의할 건 짝수 번째는 누구부터 들어가? 이부터가 아니라 영부터 들어갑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보면 다 했어. 힘내봐봐. 오 씨 영, 오 씨 일, 오 씨 이, 오 씨 삼, 오 씨 사, 오 씨 오. 몇 차에서 나온 거예요? 오 차에서 나온 거니까 항이 여섯 개야. 다 더하면 얼마야? 이의 오 제곱이지. 맞아? 그런데 혹시 얘랑 얘랑 똑같니? 오 씨 영이랑 오 씨 오랑 똑같고, 조합의 성질에서 오 씨 일이랑 오 씨 사랑 똑같고, 오 씨 이랑 오 씨 삼이랑 똑같지. 그럼 전체 싹 더한 게 이의 오 제곱인데 두 세트씩 두 세트씩 두 세트씩 나오니까 얘를 뚝 잘랐을 때 앞에 반 세 개 더한 거랑 뒤에 반 세 개 더한 게 전체 반이겠지. 얼마? 이의 네 제곱 되지. 그러면 앞에 있는 거 반 잘랐을 때 합이나 뒤에 있는 거 반 잘랐을 때 합이나 이의 엔 마이너스 일 되는 거야. 어디서 나오냐? 이렇게 주어져요. 몇 차에서 나온 거야? 십오 씨 영부터 원래 어디까지 있어야 돼? 십오 씨 십오까지 있어야 정상이지. 그럼 전체 다 계산하면 얼마 돼? 이의 십오 제곱이 돼. 그런데 지금 십오 차면 항수가 몇 개 돼? 열여섯 개가 되는 거지. 근데 영부터 칠까지면 몇 개니? 여덟 개지. 그럼 전체 열여덟 개에서 반 앞으로 자른 거라고. 얼마 돼? 이의 아, 이의 십오 제곱에서 반 자른 거니까 이의 십사 제곱이 되겠지. 얼마? 십사. 그럼 봐봐. 아무리 계산이 취미라고 이건 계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를 넘어가는 상태야. 정확하게 의미를 알고 있어요.